오늘은 묵사발, 따뜻한 묵사발이랑 갈비만두. 오, 묵사발 냄새 완전 좋아. 밥 말아서 먹을 거예요. 일상으로 돌아오자마자 맨날 또 이 자리. 일상이 똑같아요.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아. 좀 달다. 단데? 어떻게 해야 돼? 사실 여기 예전에 시켰다가 별로여가지고 다시는 안 시켜 이랬는데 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또. 근데 여전히 내 입맛엔 별로군. 달아. 그래도 묵 맛있다. 예전에 제가 묵사발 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그게 먹고 싶더라고. 맛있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육삼이가 올 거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김육삼 오는 날. 갈비만두. 갈비만두 하면 대한민국 만세인데. 진짜 맛있어. 오늘 일이 늦게 끝나가지고 오늘도 저녁이 늦어요. 요즘 따라 계속 패턴이 이러네. 사이클 열심히 타면 뭐해. 저녁을 너무 늦게 먹어. 배 진짜 많이 고팠음. 갈비. 김치 좀 먹어야겠다. 이건 실비파김치? 이거는 그때 잔치국수 먹을 때 남은 김치, 겉절이. 완전 맛있는 김치. 실비파김치 아민이가 싸준 거. 김치 써줘야지. 사실 오늘 먹고 싶었던 거 있어요. 양평해장국. 근데 채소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뭘 추가할 게 없었어. 너무 속상해. 조만간 먹는다. 그 선지랑 해가지고 먹고 싶더라고요. 집에 소주 없는데 뭐. 잘 됐지 뭐. 파김치. 와, 이건 진짜 어쩜 와, 매워. 이거 어쩜 이렇게 매워? 와, 먹자마자 매워. 오늘 더 매운 거 같냐? 대박인데?
아, 명국수 김치 레전드. 밥 말자. 오늘 이렇게 밥 말아 먹는 게 먹고 싶었나 봐요, 제가. 후보에 물회도 있었는데 조금 더 조금 더 따뜻해지면 먹으려고. 말아버렸어. 매운데? 계속 땡기네, 이게. 진짜 매운데? 계속 땡겨. 저 걱정이에요. 이따가 또 위스키 먹을까봐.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많이 사올걸. 근데 1인당 2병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2병 사왔거든요. 한국에선 또 요즘 위스키가 붐이라고 하잖아요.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많이 사올걸. 와, 매워.
땀이었다.
이 귀여운 애 누구야?
장난감.
김육삼? 김육삼?
왜 그래?
<laughs> 자고 일어났어?
잤어.
육삼이!
이게 어디였지?
지금 육몽사몽이야?
응. 이게 어디였지? 차 타고.
육삼이가 우리 집 오면 항상 가는 코스. 이제 꺼내달라 그럴 텐데. 일로와, 꺼내줄게. 우리 집 오면 항상 해달라고 하는 거. 기다려. <laughs> 자기 장난감 꺼내달라고. 야, 이거 아니야? 응, 이거지? 이거지? 미용했어요? 됐지? 김육삼? 이리 와. 옷 벗어야지. 옷 벗어야지 기분 좋지 너. 유후 이러지. 유후 유후.
아유, 싫어.
장난감 갖고 와. 갖고 오슈.
<laughs>
갖고 왔어?
응. 육삼이 얼마만이야? 김육삼? 우리 오랜만 아니야? <laughs>
이를 보고. 야, 범행은 순순히 인정하던가요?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네.
얘 또 위스키.
그리고 저희가 결정적으로 담배꽁초 있지 않습니까?
육삼아.
국과수에 물어보니까 범인들 이 직접 증거가 다 나왔네요.
<laughs>
자, 보시죠.
뭐했어? 뭐했어? 너 또 여기 올라가서 난리 쳤지? 이거 봐. 왜 그래? 어머, 왜 난리 쳐? 누나 이렇게 다 정리해놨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머나! 밤마다 왜 이렇게 까불어? 왜 그래? 이렇게 삐졌어. 삐지지 마세요. 같이 가. 같이 가야지. 누나랑 같이 가야지. 가자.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귀가 왜 한쪽 열렸어? 가자. 거기 말고. 물회, 물회. 엄마가 와서 양 많은 걸 먹을 수 있어. 오, 냄새 좋은데? 여러분, 물회랑 오늘 과메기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알았어, 줄게.
오, 회가 많은데 꽤? 오, 많은데? 오, 양 많다. 그리고 과메기. 먹어보겠어. 과메기 초장도 따로 있음. 반찬이 뭐가 이렇게 많이 와? 좋은 집이다. 짠. 혼자 시켜 먹기엔 많겠다, 여기. 맛있어. 물회 먹어볼까? 물회인데 약간 국물이 별로 없어.
식초 넣어서 맛있어. 식초를 넣어줘야 돼.
맛있는데?
새콤만 해도 맛있어. 새콤달콤.
여기 생김이랑 쌈도 있어요. 과메기는 이 쌈을 싸줘야지. 과메기를 김에다 싸서 먹을게. 어우, 기름 잘잘이네. 포항에서 왔나봐. 초장 딱 찍어서. 다시마. 마늘종이 없네.
아하, 그러네.
아, 이거
얘 마늘종인 줄 알았는데 미나리네.
미나리 같은데? 짠.
마늘하고 고추를 넣어줘야지.
맛있어. 물 한잔 할게요.
자, 과메기. 살 안 찌는 메뉴. 해산물.
얘 또 왜 여기 왜 있어? 이거 먹고. 아, 그러게. 그 마늘종이 없어서 조금?
근데 마늘종에 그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지?
맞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냥 마늘종파.
음.
아, 좋다. 완전 식초를.
들이붓어.
그니까 나 지금 그 얘기하려 했는데 들이부었어? 이럴라 딱 그 얘기하려 했거든? 저 들이부었는데?
음.
맛있네.
찔끔 부니까 맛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왕창 붓어.
난 식초가 반 날라간 거 아니야?
음.
입맛이 돌긴 한다.
음. 물회는 이렇게 새콤해야지.
그럼 이건 뭐지? 봄동인가?
음.
이 과메기를 먹어줘야 돼. 제철 음식, 그지? 과메기 먹어봤냐?
맛이 어떤데?
쫄깃쫄깃한데?
음.
기름이 잘잘 올라왔어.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음. 비린 맛도 안 나고.
진짜 맛있다. 근데 처음 먹으면 비려. 나도 처음엔 별로 잘 못 먹었잖아.
아.
그냥 먹어볼까, 나도? 잘 말렸다.
음.
완전 고소해. 그 등푸른 생선의 그 특유의 고소함.
음. 음.
풀면 되지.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하면 면이 끊어지지. 잘 달래면서 풀어줘. 먹잘알들은 소면이
혼나? 이렇게 하면은? 끊어지면?
끊어지면 안 되지.
음.
혼나기 누구한테 혼나? 교장 선생님 있어? 자, 이거 10,000원 한 장 드릴게.
음.
택시 타고 가.
<laughs> 아까 퇴근 시간 되니까 차가 많아가지고.
택시비 많이 나왔겠는데?
음.
그걸로 써. <laughs> 나이 드니까 아재 개그가 막 나오네.
<laughs>
<laughs>
너하고 잘 어울리지?
그렇지 뭐, 아재톨인데. 많이 먹어라. 네. 짠. 맛있다. 왜 해산물 이런 거 먹으면 라면 같은 게 먹고 싶을까? 그렇지 않아? 매운탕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
아하, 그래서 매운탕을 먹나 보다.
그럼 저도 소면을 먹어볼게요, 여러분. 소면 맛있지?
음, 음, 음. 그치, 더 새콤해.
근데 이거 웬만한 사람은 못 먹을걸?
그래서 엄마가 많이 넣은 거야. 넌 먹잖아. 아빠는 이 정도면 못 먹어.
민초산요.
넌 애기였을 때 엄마가 이렇게 태국국수 이렇게 엄마가 제조해줬잖아.
해주니까.
이 정도로 시게. 이거보단 조금 덜했지요.
그냥 이 정도 껌이지.
와, 근데 이건 진짜 식초야.
맛있어.
홍초 먹을 때 물 안 타서 먹지. <laughs> 그 정도 급인데?
맛있구만.
여자지? 응? 여기 있네. <laughs>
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목사님 일로 올라와. 올라와.
사실 차익규 씨는 미국의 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했고요. 국제 탤런트로 데뷔한 희생자들을 위한 추모 집회가 열렸는데요. 사람들은 테러를 반대하고 평화를 기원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적어서 희생자들을 주세요.
잘 자, 우리 애기. 잘 자요.
어떻게 변하는지.
포동포동.
그리고 원래 레몬 주스 넣는데
오늘은 샐러드, 모닝 샐러드. 짠.
뜯어야 돼.
진짜. 샐러드는 소스 맛.
만화 재밌는 게 없어. 디즈니도 요즘 만화 안 올라오고.
아, 디즈니 구독 취소하려고. 아유, 돈 아까워.
5월달에 인어공주 그거 나온다는데? 극장에서.
아, 디즈니 플러스가 제일 볼 거 없는 것 같아.
이거 봐요.
샐러드 간만인데 맛있다. 건강한 아침.
나 맨날 이 잠옷 입고 언박싱 하는 것 같은데? 언박싱 할 게 뭐가 있나. 아까 쓰고 나갈까 하면서 열어봤는데 이런 모자를 샀거든요? 근데 이거 왜 샀을까? 별로 안 입은 것 같은데? 약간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이거 뭐랑 쓰려고 아마 샀을 텐데? 모자를 샀고요. 아하! 제가 곧 만술님이랑 여행을 가잖아요. 필요한 거 몇 개를 못 사가지고 지금 걔네를 사고 있네. 바지. 이거 호핑하러 갈 때 편하게 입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바지를 샀는데 물놀이 하러 가기 좋은 그런 바지예요. 많이 짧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물놀이 하러 가는 거니까 바지 샀고요. 이거는 수영복 겉에 입는 티셔츠. 수영복만 입고 다닐 수 없으니까 수영하다가 겉에 이렇게 걸쳐주는 거지. 여기 아래까지는 안 가려진다. 위에만 가릴 수 있는 이런 티셔츠를 샀네요. 잘 봐야 돼. 예전에 몰라가지고 막 곱창 같은 거 버렸더라고요. 아주 그냥 여행을 얼마나 재밌게 갔다 오려고. 굽 있는 쪼리! 이렇게 굽 있는 쪼리를 샀어요. 다 좀 싼 걸로 샀어요. 완전 싼 마이로. 딱 맞네. 짠! <laughs> 언박싱 이거 맞아? 이렇게 굽 있는 쪼리를 샀고요. 제가 여름에 물놀이 갈 때 신던 쪼리, 흰색 쪼리가 물을 먹어가지고 망가졌어. 은색 쪼리도 샀습니다. 한 일주일 가는 것 같죠? 3박 4일이랍니다. 짠! 쪼리. 근데 쪼리가 없었어요, 여러분. 진짜로. 그리고 이거는 아, 힘들어. 가서 편하게 들고 다닐 에코백조차 없는 거죠. 제가 에코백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다 없대. 이렇게 <laughs> 이 옷이랑 커플인데요. 옷 같은 거 넣어 다니려고 샀고요. 아니 진짜 여행을 얼마나 재밌게 갔다 오려고 뭐 이렇게 많이 사죠? 짠! 에코백 샀고요. 아직 봄옷 쇼핑할 땐 아닌 것 같아. 예쁠 것 같은데? 이런 상의를 샀어요. 이렇게 트여있는 나시예요. 안에 이런 누브라 해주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가서 입으려고 샀어요. <laughs> 아, 이거다. 여러분, 만술렘의 운해 있잖아요. 운해가 브랜드를 런칭을 해가지고 작년부터 진짜 열심히 준비한 거거든요. 제가 말을 안 하고 옷을 샀어요. 그게 왔네요. 오, 예쁘게도 온다. 뭐야? 에?
헐! 은혜가 카드로 써줬어. 뭐야, 배송을 자기가 하는 거였어? <laughs> 몰랐잖아. 이 곱창도 왔고요. 짠! 이런 은색인지 민트인지. 이것도 여행 갈 때 가져가야겠다. 곱창 예쁘다. 곱창을 선물로 또 보내줬고요. 아니, 이렇게 세트 나시랑 가디건을 줬네. 이것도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만져봤을 때 까슬한지 안 까슬한지 모르겠다 하면은 목에 갖다 대면 돼. 까슬한 건 아니고. 야, 뭐야, 은혜야 너무 고마워. 요렇게 민트 나시에다가 요렇게 가디건이 <gasps> 왔습니다. 여기 조명이 좀 노래가지고 이 색깔이 잘 안 보인다. 이거 나중에 제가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봄옷은 아직 살 때가 아니에요 이래놓고 봄옷이 오니까 <laughs> 너무 기분이 좋네. 여기다가 입으면 좀 안 어울리지만. 어머, 색깔이 왜 이렇게 예뻐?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오, 청바지. 오, 내 스타일인데? 청바지 여러분, 저 청바지 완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것도 다음에 입고 보여드릴게요. 이건 지금 입어도 되겠다. 짠! 아, 근데 뒤에가 이뻐요. 오, 그리고 여기 요거. 이것도 고급진 이쁘네. 그러면은 끝인가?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니, 여행을 <laughs> 얼마나 재밌게 갔다 올라 그래 나? 미치겠네 진짜. 나 내가 싫어. 여행 얼마나 재밌게 있지. 거의 이거 5박 6일 옷 아니야? 집 모자. <laughs> 누가 봐도 저희 만술렘 휴양지 가는 거 아시겠죠? 이거 맞아? 여기가 앞인데. 짠! 잠자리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해외여행을 처음 가는 거라 많이 들떴나 봐요. 정리하자. Oh my god. Wow. 난장판. 여러분, 오늘은 알싸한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알싸한 마늘통닭. 오, 이거 진짜 오랜만. 간만에 치킨. 저녁을 너무 늦게 먹는다. 여러분, 제가 간만에 치킨을 또 먹네요. 갑자기 이게 땡겼어. 새콤달콤. 짠. 맛있어. 진짜 알싸해. 알싸하네 진짜. 혼밥하는 사람들 습관. 먹을 거 준비하고 리모컨 손에 쥐기. 이 노랑통닭은 약간 카레 맛이 나는 것 같아.
볼게 없구만. 오늘 솔직히 맥주 안 할 수 없잖아요. 치맥! 치맥 가자고! 제가 이거를 얼마나 먹을 줄 모르겠어요. 금방 질려할 것 같긴 한데. 오, 아, 이래서 치맥을 먹는구나. 너무 잘 어울린다. 알싸한! <laughs> 다 녹아가지고 좀 부먹파인 거 아시죠? 살짝 부먹. 알싸해. 치킨은 맛있다. 근데 조금 먹었는데 벌써 느끼하긴 하다. 두 조각 먹었는데. 역시 치킨은 쉽지 않아. 물. 맛있네요, 여러분. 떡도 있어요. 근데 이거야. 노랑통닭은 진짜 바삭한 것 같아. 한 마리 치고 진짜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먹으면 느끼하다. 느끼해. 저는 이 소스가 있어야 되네요. 집에 갓김치 좀 살까 봐요. 요즘에 갓김치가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 이거랑 갓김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갓김치 볶음밥. 이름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죠? 근데 꼭 저는 치킨에 꼭 무한입. 여러분들은 걷는 거 혹시 좋아하세요? 전 안 좋아해요. <laughs> 유일하게 많이 걸을 때는 여행할 때. 조깅 같은 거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인천에서 왔잖아요, 서울로. 근데 왜 그런 로망 같은 게 있었어. 서울 오면 막 시간 날 때마다 한강 가서 조깅하고 이럴 줄 알았거든. <laughs> 로망은 로망일 뿐. 한강 절대 안 가. 따지고 보면은 인천 살 때도 바로 앞에 호수공원인데 호수공원 조깅 했냐고 혼자. 안 했지. 육삼이 산책이나 하고 가고. 그런 로망이 있었답니다. 절대 안 가죠. 저 한강 가는 거 보셨어요? 안 가죠. 뭐 술이나 먹으러 가겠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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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볶음면 좀 사둘 거야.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여러분 저 아시죠? 샤브샤브 같은 거 아니면 물닭갈비 같은 거 다 먹고 우동사리 넣어서 먹고 볶음밥까지 먹고 죽 먹고 이러는데 이런 건 왜 이렇게 약할까요? 아, 속상해. 배가 부른 게 아니고 물려. 미치겠네. 어떡하냐? 떡이나 먹을까? 라면 하나 끓여 먹어. <laughs> 나 라면 먹고 싶다. 맛있다. 봐봐. 여러분 저 앞으로 치킨 먹는다고 하면 알려주세요. 맛없는 거 진짜 아니고 너무 맛있어요. 아, 왜 이렇게 큰 걸 넣냐? <laughs> 말하고도 민망하네. 남은 거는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라면 먹을게요. 아니 뭐야. 어우, 냄새 좋아. 어우! 여기 그 알싸한 마늘통닭 소스 있지만 그냥 먹어. 맛있겠다. 와! 어우, 좋아. 아, 김치 싹 올려가지고. 여러분. 어우, 비주얼 봐. 이 맛이야.